안녕하세요, 감정수사입니다. 이 공장은 경매스쿨 현미경에서 월세공주 프로젝트, 그러니까 월세를 받는 공장주 대기 프로젝트의 회원분께서 낙찰을 받은 공장입니다. 그리고 전 소유자와 잘 협상을 마무리해서 인수를 받은 공장입니다. 공장은 낙찰 후에도 해야 될 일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폐기물 처리입니다. 공장 경매는 일반적으로 전 소유자나 임차인과 협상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안 되는 경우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파트도 우리가 평당 십만 원 정도 명도비를 계산하시잖아요. 공장도 마찬가지예요. 건물 평당 한 십에서 십오만 원, 뭐 백 평이라고 치면 천오백 정도 들어가겠죠. 그 정도 감안하시면 어느 정도는 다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임장을 왔을 때 진짜 공장이 쓰레기가 너무 많다, 짐이 많다, 그럴 때는 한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 감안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명도를 할 때 충분히 다 치울 수 있고요. 공장은 전 소유자나 임차인과 명도 협상을 할 때 강제집행 수준에서 공장을 비워주는 조건으로 진행을 많이 하는데요. 폐기물을 치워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평당 십만 원 정도는 폐기물 비용을 감안하셔서 입찰을 들어가셔야 합니다. 폐기물 처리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공장 내부에 기계기구라든지 공구, 고철들이 좀 있어요. 그거를 임장 시에 눈여겨보시는 게 좋고요. 기계가 가용이 된다면 중고로 팔아서 폐기물 처리 비용을 대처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공구라든지 그 안에 있는 고철들을 팔아서 폐기물 처리 비용에 같이 포함시키면 폐기물 처리 비용을 충분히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육가공업체였어요. 근데 다행히 원자재가 없었어. 네, 다 치워져 있었기 때문에 팔레트가 많았고, 이 작업장들 있잖아요. 이 작업대, 작업대가 다 스테인리스야. 다 팔아가지고 원래는 이 폐기 처리비가 저는 한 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들어왔는데 팔백 정도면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우리가 사백오십에 했습니다. 여기 있던 있는 이, 예, 스댕들을 다 <laughs> 고물 처리했어요. 다만 공장 경매에서 유의하셔야 될 점은 특수 폐기물이에요. 페인트나 신나, 화학물질 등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특히 해골바가지 그려져 있는 거 아시죠? 네, 그 폐기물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특수 폐기물은 일반 폐기물보다 비용이 두 배나 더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골바가지가 <laughs> 그려져 있는 그런 화학물질 통을 발견하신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특수 폐기물이 눈에 보이면 다행이에요. 그런데 땅에 묻혀져 있거나 건물 내부에 숨겨져 있다면 임장 시에 좀 더 꼼꼼히 면밀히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장 내부에 있는 폐기물은 낙찰자가 무조건 인수하셔야 되니까요. 꼭 감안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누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항상 공장은 누수의 위험이 있어요. 왜냐하면 오래됐고 녹이 슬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비 오는 날 공장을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옥상 방수는 꼭 하셔야 돼요. 네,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 뭐 누수의 흔적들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우레탄을 쏴놨어요. 네, 보시면 자, 우레탄을 싸서 방수를 공사를 해놨습니다. 그렇게 큰 비용이 들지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 방수를 하려면 임차인이 들어와서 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수도와 전기 설비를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공장은 일단 가동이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일단 전기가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외부에 계량기가 있는지, 계량기가 있다면 단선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또 한전에 전화하셔서 미납요금을 확인하시고 공장에 전기가 몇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한전에서 알려줍니다. 보통 공장은 오십 킬로와트 정도는 돼야 일반 제조기계를 가동할 수가 있습니다. 칠십 킬로와트가 넘으면 전기료가 많이 상승해요. 그래서 보통은 오십 킬로와트로 증설을 해놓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기계기구 목록에 수변전 설비가 있다면 상관이 없어요. 수변전 시설이 있다면 보통 백 킬로와트가 넘기 때문에 뭐 공장을 가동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셔서 화장실 써보세요. 물이 잘 내려가는지, 수도는 잘 나오는지. 그러면 수도, 전기 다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어요.
밖에 나가셔서 계량기를 꼭 찾으셔서 계량기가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장 낙찰 후 체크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폐기물 처리. 둘째, 누수 확인. 셋째, 수도 전기 작동 여부 확인입니다.